안녕하십니까. 삼성서울병원 정형외과의 문영완입니다. 오늘은 정형외과 대표 질환의 하나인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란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의 파열 및 마모로 인해 관절의 통증, 부종, 변형이 생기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주로 50세 이후에 많이 발병하는데 65세 이상에서는 적게는 60%에서 많게는 90%까지의 빈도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55세 이하에서는 남녀비가 유사하지만 나이가 많아질수록 여성에서 더 많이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원인 및 병리 기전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노화, 비만 또는 지속적이고 무리한 관절 사용으로 인해서 완충 역할을 하던 관절 연골이 닳아 없어지고 연골 밑의 뼈가 비정상적으로 딱딱해지게 됩니다. 이어서 관절면의 파괴가 일어나고 이로 인해서 관절통, 부종, 운동장애, 변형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 과정을 살펴보면은 정상 관절에서는 활액에 의해 윤활되는 건강한 연골로 이루어져 있어서 관절경 사진처럼 상단의 대퇴부 관절면은 볼록하게 되어 있고 하단의 하퇴부 관절면은 평평한 관절면 사이에 반월판이라는 물렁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관절면이 아주 매끄럽고 깨끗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초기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에는 연골이 얇아지면서 미세한 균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중기가 되면 연골의 마모가 심해지고 균열이 커지며 깊어지게 됩니다. 말기 관절염이 되면은 연골이 마모되어 없어지고 연골 밑에 뼈가 노출되게 됩니다. 좌측 그림에서처럼 연골 하골이 달의 분화구처럼 뼈가 드러난 모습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발생에 관여하는 위험인자를 살펴보면은 50세 이상의 나이, 그리고 관절의 외상 또는 염증, 비만, 그리고 관절의 과도하고 무리한 사용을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 흔히 발생하는 부위는 무릎, 고관절, 척추 등 체중이 실리는 관절이 대표적이며, 그 외에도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손가락 끝 마디 관절에서도 흔히 발생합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비교하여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을 싸고 있는 활막에 염증이 생기는 만성 염증성 질환으로서 염증이 심해지면은 2차적으로 관절 연골을 파괴하게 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만성 전신성 염증 질환으로서 관절뿐만 아니라 피부, 혈관, 심장, 폐, 근육 등 여러 조직 및 장기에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달리 여러 작은 관절마디에 대칭적으로 발생하며 비교적 좀 더 젊은 30 내지 50대에 발병하고 여성이 두세 배 더 많습니다. 지금까지 퇴행성 관절염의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